자, 여러분들. 오늘은 유명한 수학자 얘기를 한 명 할까 해요. 네.
어, 초성 힌트요.
오.
나 바로 맞출 것 같아.
리을로 시작합니다.
리만?
아, 리만 말고 다섯 글자.
다섯.
음.
리을?
리을, 이응, 피읍, 니은, 치읓.
제가 리을, 이응.
쌤 칠판
피읍, 니은, 치읓.
아, 라인.
라이프니츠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라이프니츠라는 사람이 있는데, 자,
아, 일 분 다섯 맞췄다.
땡.
그 사람이 뭘 했냐면, 자, 맞아요.
미적분 발명한 사람.
미적분을 발명한 사람입니다.
천재.
네, 그 사람이 없었으면 지금 여러분들 여기 앉아있지도 못해. 왜냐하면 모든 설계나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가 생긴 모든 물체들이 다 각져 있어요? 아니면 곡률이 있는 애들도 있습니까? 곡률이 있죠. 맞죠? 네. 그럼 우리가 이걸 설계하고 뭔가 컨트롤할 때 뭐가 있어야 되지? 그 곡률이 있는 애들의 넓이나 아니면 기울기라든지 접선의 기울기라든지 이런 걸 우리가 알아야겠지. 맞아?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있나? 이거는 아마 설명을 했을 것 같긴 한데 지상쌤이 예전에. 그래도 혹시나 어 저는 우리 반에 그냥 이렇게 하고 끝냈어요, 여러분들. 자, 우리 반 수업할 때는 자, 이 small f의 부정적분이 large F입니다. 오케이? 자, 그럼 얘를 이 정적분이잖아요, 얘는. 맞지? 이거 어떻게 계산한다고 하고 끝냈지 그냥?
Large F D P F
아, 얘가 된다고 하고 끝냈잖아, 맞지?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있을 거니까 한 번 한 게 아니고 두 번 한 거니까 당연히 그냥 이거를 무시하고 그냥 넘어가고 문제풀이만 했었어요. 맞죠? 예. 근데 기억나? 했지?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기억납니까? 기억나요? 했죠? 그죠? 그리고 이게 왜 넓이를 의미할까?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 좀 들은 적 있어?
선,
저 그 설명해 주셨는데 까먹었어요.
음.
그 선들 뭐 하는
아, 그래?
뭐 선들이
거예요?
음, 오케이.
뭔지.
자, 그러면 그런 얘기들을 라이프니츠가 어떻게 발견하게 되는지를 얘기해 줄게요, 여러분들. 네, 역사 공부 재밌겠죠?
와우.
자, 일단 여러분들 요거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이거부터 여러분들 이해해야 돼요, 여러분들. 어, 예를 들면 어, 요런 게 있습니다. 뭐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자, 이런 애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근데 에프엑스를 그렸더니 어, 뭐 이렇게 됐대요. 자, X축, Y축 대충 그리고, 자, 에프엑스를 그렸더니 뭐 이런 모양이었다고 치자, 대충. 괜찮아? 그리고 A가 양수인데 뭐 이쯤 있다고 칠게요. B도 양수인데 뭐 이쯤 있다고 칠게요.
괜찮니? 네. 자, 우리가 이 정적분 이 에프엑스 D, 아, integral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요 밑에 있는 넓이라는 거는 알고 있는데 왜 이 넓이가 되는지는 지금 안 배웠잖아. 맞지? 자, 어렵지 않게 설명할게요. 여러분들, 요 길이를 선생님이 디엑스라고 할 겁니다. 이 D가 무슨 뜻이냐면 영어로 differential, 미분소라는 뜻입니다. 뭐라고? 어, 그게 무슨 뜻이야? 미자가 무슨 뜻일까요?
작을.
네, 작을 미자.
어, 미쳐.
아, 작게 나눈 애란 얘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를 얘를 어떻게 할 거냐? 자, 지금까지 모든 그 고대 수학자들은 이 밑에 있는 넓이를 못 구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구했냐면 넓이를 요렇게 했었어. 얘랑 비슷한 직사각형들을 요렇게 붙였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얘를 약간 확대해보면 직사각형들이 뭐 요런 식으로 붙어 있겠지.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런 직사각형들이 붙어 있는데, 자, 이 직사각형들의 넓이의 합을 구하면 요만큼의 오차가 생겨버리지. 맞지? 맞지? 그러면 이 뭐야? 이 곡선 밑에 있는 넓이가 정확해지진 않겠죠. 맞죠? 하지만 얘를 어떻게 할 거야? 이 디엑스를 아, 이 x, 이 길이를 내가 디엑스라고 했죠. 근데 처음부터 디엑스라고 하지 말고 이거를 어떻게 할 거야? 작을 미자, 나눌 분자죠. 맞죠? 예, 이 A에서 B까지의 길이를 수없이 많은 조각으로 나눌 거야. 수없이 많은 어, 직사각형들로 마, 나눌 거라고. 그러면 이 수없이 작은 직사각형들이 많아질수록, 이해됐습니까? 이 곡선 아래에 있는 넓이와 거의 같게 되겠죠. 맞죠? 어? 이게 어떤 개념이랑 비슷한 것 같아?
링.
Limit. 극한 개념이랑 비슷하죠. 한없이 나눠가지고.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괜찮아? 그래서 뭘로 보내겠어? 무한대로 보내는 거야. 이 길이를 무한대로 쪼개는 걸로 보내버리는 거라고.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네. 자, 그렇게 되면 거의 곡선과 넓이가 같게 되겠죠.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네. 그게 바로 구분구적법이고 그게 바로 적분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잘 봐요. 이건 약속이에요. 이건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냐? integral A에서 B까지는 A에서 B까지 그렇게 수없이 많은 직사각형들의 넓이를 합해달라 이런 뜻이야, 이게. 알겠어? 자, 근데 어, 이게 되게 작은 직사각형들로 나눠졌기 때문에 이 가로 길이가 엄청 작은 값이겠죠. 맞죠? 그걸 디엑스라고 할 거야. X를 작게 나눴다 이런 뜻입니다.
Differential. 알겠습니까? 괜찮아? 네. 그래서 이 디엑스가 그러면 가로 길이가 되고 어, 이 직사각형의, 자, 이게 거의 붙어버리면 요 값이나 요 값이나 거의 같은 값이 돼버리겠지. 맞지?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요게 만약에 x였어. 요 변수가 x였어요. 그럼 요 길이는 거의 뭐로 가? 얘는 뭐예요? 얘로 가겠죠. X면. 이해됐습니까? 이 x 값들이 어떻게 되겠어? 계속 변하겠지. 맞지? 그러면 뭐가 변하는 거야? 이 직사각형들의 높이가 변하는 거예요. 맞죠? 괜찮습니까? 그래서 직사각형들의 높이는 얘는 계속 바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근데 디엑스는 계속 일정할 거고. 봐봐. 이 디엑스가 뭐야? 가로 길이고 이게 세로 길이잖아. 맞지? 이게 직사각형의 넓이네 지금 보니까. 한 직사각형의 넓이. 그러니까 x가 계속 어, 옆으로 옮겨갈수록 에프엑스의 길이는 이런 식으로 바뀌겠네요. 여러분들 이해됐어요? 그런 직사각형을 A에서 B까지 x값이 A에서 B까지 수없이 많은 직사각형을 더해달라라는 뜻입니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아? 그래서 왜 이 정적분이 여기 넓이가 된다라는 건까지는 이해했어요, 여러분들? 괜찮아? 자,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들 정적분 값이 항상 양수 나오는 거 아니죠? 뭐도 나와?
음수.
음수도 나오잖아. 자, 그러면 요 넓이를 선생님이 만약에 오라고 할게요. 요 넓이가, 이 밑에 넓이가 오다이. 자, 근데 이 y는 에프엑스라는 애를 x축으로 대칭 이동하면 식이 어떻게 바뀌어요? 뭐 대신에 뭐 집어넣어야 됩니까?
마이너스 y.
어, 뭐 대신에?
Y 대
Y 대신에. 그럼 y 대신에 이 자리에 마이너스 y 집어넣으면 요런 함수가 되고, 자, y는으로 바꾸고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되는 거 맞아요? 예, 그거 그리면 어떻게 되겠어? 요런 모양이 되겠지. 요런 모양. 지금 x축으로 대칭 이동했습니다. 괜찮겠어요, 여러분들? 아, 그러면 이 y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란 놈을 a에서 b까지 정적분하면 이 값이 뭐가 될게? 뭐가 된다고? x축 아래쪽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될 거라고. 그걸 한번 증명해 볼게요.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 뭐 증명이라고 해서 뭐 별거 없습니다. 자, 노란색 함수라고 할게요. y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자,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에프엑스 dx 할 거고 a에서 b까지. 괜찮습니까? 자, 근데 얘랑 비교해봐요. 지금 에프엑스는 양수값이야, 음수값이야? 지금
영.
양수값이죠. 함수값이니까 에프엑스라는 게가 이 길이니까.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근데 에프엑스가 양수값이면 얘는 무슨 값입니까?
음.
음수값. 그러면 디엑스는 항상 가로 길이니까 양수값이겠죠, 맞죠? 아, 그러면 얘네들은 직사각형의 넓이에 음수를 붙인 애들끼리 다 더하겠다는 얘기네요. 이만큼이 직사각형의 넓이일 테니까. 이해됐습니까? 아, 그래서 정적분 값이 음수가 나올 수 있다. 어떻게 될 때? x축보다 아래쪽에 있을 때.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정적분의 성질 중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뭐 얘가 뭐 이러, 이렇게 생긴 애가 있습니다. 얘가 에프엑스고 y는 에프엑스예요. 자, 그 다음에 뭐 요렇게 생긴 애가 있어요. 얘가 y는 지엑스입니다. 자, 근데 새로운 함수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얘가 위에 있고 얘가 아래에 있죠, 맞죠? 자, 그렇게 해서 새로운 h, 얘를 에이치엑스라고 만든다면, 자, 이 함수는 에이치엑스라고 할 수 있지, 맞지? 괜찮아? 그래서 integral hx dx 해서 a에서 b 한 게 뭐랑 같냐? integral a에서 b fx 어, 빼기 gx 뭐 dx 한 거랑 같다. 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에이치엑스를 fx 빼기 gx라고 했으니까 그게 뭐가 되는 거야? 어, 여기가 a고 여기가 b가 되면 요 넓이를 구하게 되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보통 x축과 어떤 에프엑스 이런 관계에만 있는 게 아니고 에프엑스랑 서로 다른 완전 다른 지엑스가 있더라도 위에 있는 거의 함수 빼기 밑에 있는 거의 함수, 괜찮아요? 그러면 위에 있죠, 얘가. 맞지? 그러면 정적분 값이 뭐가 나오겠어요? 얘는? 위에 있는 거 빼기 아래에 있는 거 하면 양수가 나오겠죠, 맞죠? 근데 만약에 아래에 있는 거 빼기, 지금 그림이 이런 상태인데 아래에 있는 거 빼기 위에 있는 거 한다면 뭐가 나오겠어요? 정적분 값이 음수가 나오겠다 라는 게 보여집니까, 여러분들? 네, 자, 요런 것까지 어, 어떻게 어, 저, 그 저기 뭐야 넓이가 되는지 요런 것까지 좀 알아봤어요. 괜찮니? 근데 여러분들 아직 의문이 있어야 돼. 근데 그 계산을 왜 이렇게 합니까? 이걸 알아낸 사람이야. 방금 내가 적분, 이거는 이제 구분구적법에 대한 얘기를 한 거고 왜 넓이가 되는지. 근데 그거를 그 그거를 이거 어떻게 이 씨 수많은 직사각형 더 할 거야? 안 할 거지, 맞지? 자, 그거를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하는 법을 알아낸 사람이라고. 한번 보자, 어떻게 알아냈는지. 그 사람이 그대로 이렇게 증명한 것 같아요. 한 것 같은 게 아니고 그렇게 증명했어. 자, 한번 봅시다. 자, 그림을 새로 하나 그릴게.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얘를 이번에는 t축이라고 할게. 괜찮니? 그리고 어, 여기가 a야. 그리고 여기가 x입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밑에 이 흰색으로 칠한 이 넓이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그리고 얘를 y는 에프티라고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괜찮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y축이고. 자, 그러면 이 넓이는 정적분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할 수 있지? 어디서 어디까지야? A에서 X까지입니다. A에서 X까지 에프티 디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괜찮니? 근데 선생님 얘를 어, 간단하게 에스엑스라고 정의해 버릴 거야. 그리고 지금 어, t에 대, 변수가 t에 대한 애지만 t에 대한 적분이지만 아래 첨자 위 첨자 둘 중에 하나에 x가 들어가 있으니까 결국 정적분에서 x 집어넣고 a 집어넣고 빼면 뭐가 되겠어요? 다항함수, x에 대한 다항함수가 되겠다라는 걸 알고 있지, 맞지? 예, 그걸 증명하는 거야 지금. 그게 그게 된다라는 거를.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 얘를 에스엑스라고 정의할 거예요. 이건, 이건 내가 약속한 거야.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해버릴 거야. 자, 그런데 어 여기를 H라고 할 거야. 그럼 이 점이 뭐가 됩니까? 뭐가 돼요, 경준아? 요 길이를 H라고 할 거야. 어, 얘는 X 플러스 H 이렇게 되겠네, 이 점. 괜찮습니까? 자, 그럼 잘 봐요. 자, 잘 봐. 요 넓이를 integral로 한번 정적분으로 표현해 봅시다. 어떻게 돼요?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A에서 X 플러스 H까지. 뭐가 되지? 에프티 디티가 되죠. 괜찮아? 근데 이거를 선생님이 뭐라고 정의할 거냐면, 이건 내가 약속하는 거예요. 문제는 지금 증명 안에서. 자, 얘라고 정의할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 괜찮아? 네. 자, 그러면 하나 물어볼게. 자, 이 노란색의 넓이는 파란색에서 뭘 빼줘야 돼요? 뭘 빼줘야 돼요? 흰색 빼줘야 되는 거 보입니까? 괜찮아? 오케이. 그럼 노란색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integral로 표현하면 노란색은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X에서 X 플러스 H까지. 괜찮아요 여러분들? X에서 X 플러스 H까지 에프티 디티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괜찮니? 근데 그거를 어떻게 계산할 거라고 여러분들? 내가 이게 정의 내렸잖아. 어떻게 할 거야? 파란색에서 흰색을 빼주겠죠, 맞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정의하냐? 이렇게 해줄 거야. S X 플러스 H에서 뺄 거야. 에스엑스 이렇게 뺄 겁니다.
괜찮니? 자, 근데 선생님이 지금 노란색 부분 칠한 이 부분을 봐봐, 여러분들. 자, 이 부분을 봐봐요. 자, 그러면 요거는 지금 내가 되게 확대해서 그러니까 이 h가 굉장히 작다면, 오케이? 굉장히 작은 숫자라면 이 모양이 지금 이렇게 뾰족해져 있지, 맞지? 근데 굉장히 작아진다면 직사각형에 가까워지지 않겠니? 결국엔 이 함수값이 두 개 거의 붙어버릴 테니까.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런데 선생님이 요 변의 길이를 뭐라고 할 거냐면 m이라고 할 거예요. small m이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요 변의 길이를 large M이라고 할 거예요. 괜찮아? 그리고 이 노란색의 넓이는 지금 요렇게 정의되고 있다. 파란색 빼기 흰색으로. 맞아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 얘가 h가 거의 작다면 얘는 거의 직사각형이 될 텐데, 하지만 이 노란색의 넓이인 얘는 얘는 이 노란색의 넓이인 얘는 h 가로 길이 곱하기 small m 보다는 이 노란색의 넓이는 크겠지. 지금 이게 이 길이가 높이가 최소가 될 때 아닙니까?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아? 예. 자, 그래서 얘는 small 엠에이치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어요. 괜찮니? 근데 뭐보다는 작겠어? 얘가 가로 길이 h, 그 다음에 높이 large M. 그러면 높이의 최대 길이는 얘잖아, 맞지? 그럼 large M H보다는 작거나 같겠죠. 이 노란색의 넓이는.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괜찮아? 예, 그래서 이 노란색의 넓이는 사실 어디, 어디가 되겠어요? 이 small m과 large M의 어떤 중간 정도의 높이를 사용하면서 넓, 계산해야겠죠, 맞죠? 괜찮아? 근데 만약에 h가 굉장히 작은 값이라면 이 small m이랑 large M이 거의 같은 값이 되겠죠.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이것도 무슨 개념이야?
미분 limit
리미트.
극한의 개념이네. 그러면 아까도 힌트 줬어. H를 거의 뭘로 보내야 돼요? 아주 작은 길이로 보내야 돼.
영어
거의 영으로 보내야겠지, 맞지? 그러면 이거 봐봐. 이 식 봐봐. 이 부등식 봐봐. 각 변에 딱 뭐 나누고 싶게 생겼어요?
H.
H 나누기 쉽게 생겼잖아, 지금. 괜찮니? 근데 H는 영보다 큰 양수죠. 그렇다 그러면 양변 각 변에 이제 H를 나눠주면 부등의 방향 바뀌겠어, 안 바뀌겠어? 안 바뀌겠네. 자, 그럼 얘는 small m 그 다음에 H분의 S X 플러스 H 빼기 에스엑스 그 다음에 얘는 large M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까지 따라왔어? 어? 요거 좀 뭔가 좀 저기 거시기 하다잉? 맞죠? 어디서 많이 보내죠? 맞죠? 자, 여러분들 우리 미분에서 배웠던 거 샌드위치 정리 잘 봐. 뭐, 이, 뭐 이렇게 돼. 자, 그럼 에프엑스는 뭐야? 무조건 뭐밖에 안 됩니까? 오밖에 안 돼. 이거 이거 이용할 거야, 이거. 자, 그래서 둘 다 각, 자, 세 각 항에 여러분들 각 변에 limit를 붙여줘 버릴 거예요. 괜찮겠어? 샌드위치 정리 이용하려고? 괜찮아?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Limit 뭘 붙여주냐? h가 영으로 보내기로 했잖아, 우리가 이걸 굉장히 작은 값으로. 이해됐습니까? 근데 얘가 큰 값이면 이 small m이랑 large M이 너무 차이 나기 때문에 이 사이에 있는 그 넓이가 될 수 있는 값들이 너무 많아지겠죠. 맞죠? 그래서 거의 h를 영으로 보낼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limit h는 영에 m을 붙일 거예요. m. 자, 그 다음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sx 플러스 h 그 다음에 마이너스 xx. 자, 이게 limit 뭐가 되냐? H가 영으로 갈 때 large m 이렇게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자, 근데 이 small m을 잘 봐. Small m일 때, 이 길이일 때, small m일 때 small m은 x가 x일 때 함수값 맞습니까? 괜찮아? 그래서 이 small m 대신에 에프엑스로 바꿔줄 거야. 높이 fx. 괜찮아? 그래서 얘가 뭘로 바뀐다? 에프엑스로 바뀐다. 이렇게. 자, 얘는 뭘로 바뀌어요? F. 뭘로 바뀌겠어?
X 플러스.
어, x 플러스 h로 바뀌겠지. 맞지? 자, 그러면 h가 영으로 가면 여러분들 h가 변수잖아. 지금 h가 영으로 보내면 <clears throat> 얘는 h가 안 껴있잖아요. 맞죠? 그리고 얘는 x라는 애가 지금 봐봐. x는 변수가 아니야. 뭐가 변수입니까? T가 변수예요. 일부러 그렇게 잡았어요. 그래서 설명하려고. 자, 그러면 x가 지금 숫자인 상태로 인식해야 돼요. 맞죠? 그럼 에프엑스도 숫자겠지. 에프티가 함수일 거고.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t에 x 집어넣은 거니까. 아, 그러면 그냥 상수는 h를 영으로 얘 에프엑스가 되겠네요. 자, 얘는 얘는 뭐가 돼? X의 변화량 뭡니까?
이.
H. 여 위에 x의 변화량 x 플러스 h 빼기 x 하면 또 h. 어, 그러면 도함수의 정의로 바꿀 수 있겠네요. 맞죠? 자, 그럼 h가 영으로 가면 어, 에스엑스 에스엑스로 가겠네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얘를 s prime x라고 쓸 수 있겠네. 괜찮아? 자, 그 다음에 또 h가 영으로 가면 얘는 거의 에프엑스가 되겠네, 되겠네요. H가 영이 되면 영 집어넣으면 되잖아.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아, 그러면 여러분들 이걸 보고 여러분들 뭘 예측할 수 있냐? S prime x가 에프엑스가 된다라는 걸 추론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괜찮니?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떤 개념을 이용해야 되냐면 우리 아까 나왔어. 요거 A에서 A까지 에프엑스 뭐 아, 에프티? T로 할까요? 에프티 디티. 자, 얘 뭡니까? 얘 뭐예요? 같은 숫자 같은 숫자네. 뭡니까? 영, 영, 영. 자, 이건 뭐야? 자, 어, 이게 x가 거의 a가 돼. 그러면 이게 사각형이 아니고 선이 돼버릴 거 아니야. 맞죠? 선은 넓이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럼 A에서 A 적분하면 오에서 오 적분한 것도 영이고 백에서 백 적분한 것도 영이겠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아, 자, 이거를 또 이용할 거야, 선생님이. 자, 이거 되게 중요하다. 요거 이용할 거라는 거. 자, 근데 여러분들 잘 봐요. 지금 우리가 뭐가 넓이다라는 걸 증명해야 되잖아. 맞지? 정적분이 넓이다라는 걸 증명해야 되니까 지금 S prime X는 넓이가 아니고 넓이의 변화율인 상태죠. 맞습니까? 얘를 넓이로 바꿔주려면 양변을 뭐 해봐야겠어? 적분합시다. 괜찮아? 자, 이거 적분하면 근데 어디서 어디까지 적분하는지 모르죠. 맞죠? 그 부정적분을 하겠다는 얘기야. 부정적분하면 얘는 S X가 되고, 자, small f 적분하면 large F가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맞죠? 자, 그럼 얘는 large 에프엑스 플러스 C가 되겠네. 여기까지 따라왔어? 선생님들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자, 그러면 지금 C를 모르잖아. 맞지? 근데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부정적분 항상 뭘 구하는 거라 그랬지? 부정적분 문제는 뭘 구하는 거라 그랬어요? 다 적분상수 C를 구하는 과정이다 라고 얘기했죠. 맞죠? 이 C를 구해보자고. 뭘 이용해서? 아까 저거, 저걸 이용해서. 자, 아까 선생님이 에스에스를, X를 뭘로 정의했죠, 여러분들? 뭘 에스에스로 정, 정의했습니까? 요거 보이네요. 써놨네요. 자, 그럼 얘 다시 써놓게. integral A에서 X까지 에프티 디티다. 자, 이걸 에스엑스라고 정의해놨잖아. 맞지? 자, 이제 X에다가 A를 집어넣어봐. 지금 는, 는, 는 이런 상태죠. 맞죠? 다 A를 집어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얘는 뭐가 돼요? 이 값은. 얘가 A가 되면 뭐가 됩니까?
영.
영! 자, 그럼 여기 집어넣어봐. 에스에이. 맞죠? 근데 걔는 의미가 없고 여기 A 집어넣어봐. 그럼 뭐가 돼? F. large 에프에이가 플러스 C가 영이 된다. 맞습니까? 자, 그렇다는 얘기는 C는 항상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괜찮니? C가 뭐가 된다고? 여러분들 C가 뭐가 된다고? 어, C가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된다. 자, 그럼 잘 봐요. 자, 얘 중간 과정 빼고 얘는 얘라고 써볼게. 괜찮아? 자, 그럼 우리가 C를 구해놨죠? 지금 어떻게 쓸 거야? integral A에서 X까지 에프티 디티라는 애를 뭐라고 쓸 수 있냐? F X 빼 더하기 C인데 C가 마이너스 F large 에프에이라고 쓸 수 있잖아. 괜찮니 여러분들? 증명했네. 저거 끝났어요. 봐봐요. 이제 변수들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 X 대신에 B로 바꿔주잖아. 맞아? 그럼 이게 large 에프엑스가 아니고 뭐로 바뀌겠어? large 에프비로 바뀌겠죠. 맞죠? 괜찮아? 그래서 얘 integral A에서 B까지 그 다음에 에프티 디티 혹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해도 되겠죠. 맞죠? 자, 그게 뭘로 계산되냐? large 에프엑스 빼기 large 에프에이로 계산되겠다. 자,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정적분은 적분상수 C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이해됐어? 그래서 왜, 왜, 왜? 왜 이렇게 풀어야 되는지는 좀 알고 가야 돼, 여러분들이. 요거를. 자, 방금 설명했습니다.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자, 파란색 넓이에서 괜찮아? 어, 흰색 넓이를 뺀 게 노란색 식이다. 자, 요런 거 만들었어요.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 높이, 요 높이, 노란색 넓이는 요 높이 곱하기 h, 그 다음에 요 높이 곱하기 h보다는, 자, 이거 곱하기 이거보단 크거나 같고 이거 곱하기 h보다는 작거나 같다로 요런 식 만들었고 h 나눴어요. 부등의 방향 안 바뀌죠. 그래서 샌드위치 이용하려고 limit h가 영으로 간다 했습니다. 그래서 요걸 구했어요. 이걸 구하면 구십 퍼센트 끝난 거예요. 맞습니까? 예, 적분하면 에스엑스가 large 에프엑스 플러스 C가 되고, 자, X에 에이에이 이렇게 정적분하면 영이 된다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자, 에스엑스를 아까 이걸로 정의했었죠. 맞죠? 자, 각 변에 X에 A를 집어넣어보면 에프에이 플러스 C가 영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게 되고, 그래서 항상 적분상수 C는 마이너스 F, large 에프에이가 된다라는 걸 구했네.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아, 적분상수 C 구했으면 끝났죠. 음, 정의가 이렇게 요렇게 푼다라는 걸 지금 증명했습니다. 알겠어? 에, 이거 엄청 대단한 수학이야. 이거. 이거 없었잖아? 여러분들 지금 이 세상에 안 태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인간이 점점 과학 발전을 못해서 자연한테 집어먹혀 삼켜졌을 수도 있어. 그만큼 수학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괜찮아? 아, 그래서 요거는 꼭 알고 갑시다. 자, 오늘의 핵심 포인트 뭐? 정적분은 뭐다? 정적분은 뭐다? 넓이다. 사실 잘못된 거예요. 넓이에다가 뭐도 붙일 수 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음수도 붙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상황에서 음수 붙는지 다 알고 있죠? 예. 그리고 어, 위에 함수 아래 함수 이런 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어, 샌드위치 정리 이런 거 이용한 거, 예, 넓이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넓이는 이런 식으로 구해진다라는 것까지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돼요. 알겠어? 음, 좋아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